삼치.
하루 전에 해동을 시켜놔야 돼요. 이렇게 팔 이렇게 싱싱해야 고도 좋아요. 이제 만 육 년 됐어요. 벌써 육 년째 만지고 있는데 생선을 했기 때문에. 고등어예요. 삼치예요. 이게 다 해가지고.
우리 된장국이 나가거든요. 시골 된장이 들어서. 어, 어.
아, 이거 흑임자예요. 검은깨. 여러 가지 들어간, 견과류랑 들어간. 예, 검은깨가 들어가서 검은 거예요. 산소춘 산에서 나는 상추 줄기라고 보면 되죠.
우리 더덕이 나갔었는데 더덕이 요새 상태가 새싹이 날 때라 맛이 없어. 계절마다 반찬이 바뀌어서 그때그때. 우리는 사는 거는 용납 못해요.
메뉴를 꺼내신 후 확인을 메뉴를 꺼내신 후 확인을 꼭 눌러주세요.
아니, 더 구워야죠.
신 후 확인을 꼭 눌러주세요. 고객님.